안녕하세요. 보라컴입니다. 전문가 여러분께서 다양한 워크스테이션을 꾸준히 선택해 주시는 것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보라컴은 최상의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컴퓨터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여 여러분이 최고의 환경에서 작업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구성은 대형 언어 모델, 즉 LLM 작업을 위한 개인 연구용 워크스테이션입니다. 인텔 i7 14700K와 지포스 RTX 4060 Ti D6 16GB를 기반으로 한 제품으로 LM 스튜디오를 활용해 효율적으로 LLM을 실행하는데 최적화된 시스템입니다. 최신 자연어 처리 모델을 실행하고 로컬 환경에서 LLM을 원활하게 돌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번 구성은 전문가 고객님께서 다양한 구성을 비교한 후 최종적으로 i7 14700K와 지포스 RTX 4060 Ti D6 16GB를 선택하여 출고된 사례입니다. 텍스트 생성, 코드 자동화, 데이터 분석 등 고사양을 요구하는 다양한 작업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고된 컴퓨터의 전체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인텔 i7 14700K 프로세서를 CPU로 사용했습니다. 8개의 성능 코어와 12개의 효율 코어를 탑재해 복잡한 연산을 빠르게 처리합니다. 최대 5.6GHz의 clock 속도로 다양한 workload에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지포스 RTX 4060 Ti D6 16GB를 그래픽카드로 사용했습니다. LLM 모델을 로컬에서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Z790 메인보드를 사용했고 브론즈 인증을 받은 정격 700W power supply를 사용하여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1TB의 SSD를 사용하여 높은 용량의 저장 공간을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으며 64GB의 DDR5 6000 메모리를 장착하여 다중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RTM 플러스 기술로 튜닝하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LM 스튜디오 기반의 LLM 작업을 위한 최적의 컴퓨터를 찾고 계시거나 i7 14700K와 지포스 RTX 4060 Ti D6 16GB 조합의 워크스테이션 컴퓨터를 찾는다면 반드시 참고해야 할 좋은 구성입니다. 보라컴은 고객의 필요에 따라 다중 CPU 및 다중 GPU 기반의 워크스테이션도 설계할 수 있으며 지포스, 라데온, 쿼드로, 라데온 프로, 아크 프로, 테슬라, 타이탄 등 다양한 그래픽카드 선택이 가능합니다. 본 내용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거나 새로운 컴퓨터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보라컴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